듣는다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 일입니다. 매 순간 우리의 귀는 수많은 소리를 감지하고 처리합니다. 풍부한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연구진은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주변 소음으로 인해 청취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Signia 보청기는 동시에 들려오는 여러 소리들을 자동으로 구분해냅니다. 여러분이 꼭 들어야 하는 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들을 수 있도록 말이죠. 우리는 보청기를 디자인하고 만들어냅니다. 주의 깊게 그리고 아주 정확하게 각 단계마다 130년 이상의 시간 동안 쌓아온 지식을 모두 더해 자동 음성 처리 기술 분야에서 혁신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보청기의 생산 공정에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성 부품들에 대해 자동화된 코팅 작업을 함으로써 내구성을 강화하고 정밀한 수작업을 통해 제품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부터 생산, 그리고 여러분 각각의 청력의 상태에 꼭 맞는 맞춤형 관리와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청각 전문가까지 난청인들이 더 나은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귓속으로 착용하여 외관상 눈에 거의 보이지 않는 귓속형 보청기는 귓속 외이도에 본을 떠서 제작합니다. 매우 정교한 3D 모델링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귓속형 보청기 각 부품들의 위치를 최적화합니다. 이 정교한 기술과 자동화 공정의 완벽한 조합을 통해 귓속형 보청기가 제작됩니다. 정말 완벽에 가까운 맞춤형 보청기를 제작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입니다. 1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통을 지키기 위해 생산된 보청기들은 수많은 테스트를 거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아주 선명하고 깨끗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즐거움이 가득한 인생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Signia.